지금까지 액스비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액스비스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청약을 진행하는 액스비스에 대하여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스비스는 과학기술과 소프트웨어 융합을 기반으로 지능형 과학장비 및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레이저 가공 솔루션은 높은 에너지 밀도의 빛을 이용하는 비접촉식 가공 방식으로 물리적 손상을 낮추고 초정밀 미세 제어를 가능케 하여 공정의 효율성과 신뢰성 등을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이 기술은 에이아이 반도체, 이에스에스, 우주, 항공, 방산 등의 핵심 기술로 사용되고 있고요. 액스비스는 에이아이와 로보틱스를 결합한 지능형 고출력 레이저 솔루션인 비전스캔을 주력으로 내세우고 있고, 이를 통해 고객 요구에 최적화된 통합 레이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 내역을 살펴보면 모터, 배터리, 카메라 모듈 등의 금속 소재를 정밀 welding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넘으며 레이저 커팅과 표면 처리, 공정 모니터링 등을 하고 있습니다. 비전스캔은 비전 시스템과 레이저 프로세싱 광학계를 통합한 광학장치로 광학계와 센서, 제어 시스템, 소프트웨어의 유기적인 통합 구조로 고정밀, 고속 레이저 프로세싱 제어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비전스캔은 독자적인 광학계 기술 개발로 회전식 미러 기반 경로 추적 프로세싱을 사용하여 생산성을 극대화하며 열 저감형 렌즈를 사용, 품질 왜곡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제품의 에이아이 시스템 기술을 내재화시켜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정밀 제어로 불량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고 가공 위치의 정확도를 상승시켰습니다. 액스비스의 레이저 솔루션은 전체 공정을 하나의 플랫폼에서 수행 가능하게 하여 기존 대비 공정 사이클을 사십삼 퍼센트나 감소시켜 대량 생산의 역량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top tier 경쟁사 대비 뛰어난 기술 경쟁력과 원가 경쟁력을 갖춰 우위를 입증하였고요. 배터리 시장은 현재 chasm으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데 폼 팩터가 각형으로 전환되면서 우호적인 시장 환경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인 현대차 그룹은 physical 에이아이 시장의 본격화에 따라 value가 re-rating 되고 있고 로봇 액추에이터 레이저 공정 장비 수주로 인해 액스비스의 솔루션 공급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액은 매년 꾸준한 편이며 당기 순이익은 작년부터 흑자 전환에 성공하여 순이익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액스비스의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대상 기업은 코세스와 엠오티를 골랐는데 경쟁업체로 꼽기엔 애매한 기업들이며 이오테크닉스는 피이알이 너무 높아 제외되었고 한빛레이저나 레이저스 등이 경쟁업체로 보이는데 둘 다 적자라 비교 대상에선 제외되었습니다.
평균 피이알은 이십칠 점 육 배로 계산되었으며 삼 분기 연환산 순이익 기준으로 평균 피이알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만 오천십사 원이 되며 평가액 대비 할인율을 이십삼 점 사 퍼센트에서 삼십이 점 칠삼 퍼센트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만 백 원에서 만 천오백 원이고 수예측을 통해 공모가는 최상단 만 천오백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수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참여기관 이천사백십일 곳에 경쟁률 천백이십사 대 일을 기록하였으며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한 건도 빠짐없이 최상단 이상으로 공모가는 최상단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무려 칠십오 점 칠 퍼센트로 매우 높은 확약을 기록하면서 유통가능 금액을 크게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액스비스의 청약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며 청약일은 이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환불일은 이십육일입니다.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진행되며 일반 청약자에게 오십칠만 오천 주, 기관 투자자에게 백칠십이만 오천 주 모집으로 총 이백육십사억 원 규모 공모이며 이번 청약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온라인 청약 시 이백 퍼센트까지 청약이 가능하여 삼억 이천이백만 원까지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단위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청약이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 최소 청약 주수는 이십 주로 십일만 오천 원이 필요합니다. 액스비스의 균등 배분 수량을 예상해보면 균등 물량은 이십팔만 칠천오백 주로 참여 예상 건수는 약 오십만 건 정도를 예상, 예상 균등은 영 점 오팔 주 정도로 추첨이 되겠고 총 증거금은 K뱅크로 분산이 될 것이기에 육 점 오조가량을 예상, 비례 경쟁률은 삼천구백삼십이 대 일, 비례 한 주에 이천이백육십일만 원이 필요하며 파킹 통장 이자와 비교시는 이천삼백육 원 이상 상승해야 이득이 되겠습니다. 액스비스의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일부 투자조합들의 물량이 유통 가능하며 해당 물량의 단가는 구천삼백 원 정도로 공모가보다 살짝 낮은 수준이며 작년 투자한 금액은 만 사천삼백오십팔 원으로 공모가보다 높기에 공모가 자체에 대한 부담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십구 점 영오 퍼센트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이백오억 원으로 매우 가벼운 종목이 되었습니다. 액스비스는 상장일 육천구백 원에서 사만 육천 원 사이에서 움직이겠고 상장 예정일은 삼월 구일 단독 상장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액스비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액스비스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에이 플러스입니다. 매우 좋게 나온 수예측 결과입니다. 확약도 단기와 중장기에 골고루 섞여있는 결과로 공모가를 매우 좋게 평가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총이 천억대로 스몰캡에 속하고 기존 주주 비율이 아주 높지는 않기에 상장일 유통 물량도 매우 우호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최종 확약이 정해지면 백억대로 내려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최근 투자한 단가가 만 사천 원 이상으로 공모가보다 높으며 기존 주주들의 단가도 공모가 대비 아주 낮지는 않습니다.
이차전지 관련 사업 비중이 높은 편이지만 현재 최대 고객사가 피지컬 에이아이로 주목받은 현대차 그룹으로 휴머노이드 관련주로 엮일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가벼운 종목이기에 수급 상황에 따라 따따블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청약을 망설일 이유는 없겠고 대출까지 받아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문제는 규모 대비 청약 한도가 있는 편이라 여기로 몰릴 경우 경쟁률이 매우 높아질 수 있다는 게 단점이며 우선 예상되는 증거금으로 분산해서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액스비스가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간다고 보면 오천만 원 청약 시 예상 기대 수익금은 다음과 같은데 모집 규모가 큰 K뱅크가 십삼 조 기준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준다고 보면 액스비스의 따따블보다 수익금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 S팀도 가벼움을 크게 내세울 수 있어 높은 상승률이 기대가 되는데 청약 한도가 낮아 조금 아쉬울 수는 있겠고 먼저 청약을 진행하는 K뱅크의 증거금이 낮아진다면 K뱅크는 박리다매 전략으로 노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 쏟아질 물량이 많기에 불안할 수가 있겠으며 액스비스가 가장 안정적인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잘 고려하셔서 청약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청약 진행 상황에 따라 경쟁률을 보고 분산을 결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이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액스비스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